매일아침말씀 2025년 11월 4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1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 구절은 13절, 14절 말씀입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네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멘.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그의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쓴 두 번째 편지로 바울이 로마에서 순교하기 직전에 쓴 마지막 편지입니다. 바울은 로마 대화제 이후 더욱더 극심해지고 있는 기독교를 향한 로마 제국의 박해, 그리고 거짓 교사들과 이단의 침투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디모데와 초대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복음의 능력으로 고난을 이겨낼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바울 또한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이처럼 담대하게 고난을 이겨낼 것을 당부할 수 있었던 것은 바울이 복음의 능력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13절, 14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은 먼저 믿음과 사랑으로서 들은 바 바른 말씀, 곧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것을 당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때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더욱더 믿음 안에서 견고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바울은 이처럼 우리가 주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성령으로 말미암아 부탁한 아름다운 것, 곧 교회 공동체를 지켜나갈 수 있다라고 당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공동체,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부탁하셨습니다. 때로는 고난과 어려움이 있지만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 아름답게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믿음의 공동체를 위해 복음과 함께 고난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를 지켜나아갈 때 참 많은 어려움이 있고 수고가 있고 고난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주께서 주시는 성령의 도우심과 주의 은혜와 기쁨으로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지켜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견고하게 하여 주시고 환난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넉넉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주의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